다른 선배 언니들 보면 이 정도로 드래프트 직전에 하지는 않았는데 조금 대회 내내 부담이 좀 컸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드래프트 직전, 그것도 내일이.
네, 프로팀이 계속 이렇게 보러 오는데 부담이 다들 많이 됐을 거라고 생각해요, 3학년들.
좀 어떤 모습 보여주고 싶어요, 프로에 가서?
그냥 긍정적이고 매사에 열심히 하는 선수?
좀 더 어필하고 싶은 것들, 장점 같은 거.
센터 치고는 받는 거는 조금 괜찮지 않나. 근데 아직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.
롤모델이 좀 있다면은?
리시브나 이런 보는 눈이 명옥 언니가 좋다고 생각을 해서 임명옥 선수.
많이 배우고 도움이 됐던 언니?
저는 그 선옥 언니가 열심히 해서 이기겠습니다.
오늘 MVP 탄 거 아시죠?
몰라요.
아, 오늘 MVP예요.
감사합니다.
이번 대회 MVP 수상하셨는데.
감사합니다.
아, 제가 준 건 아니지만.
<laughs> 아, 네.